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감사합니다. 예배 시간에 카톡 소리에 사람들이 쳐다볼까 걱정했는데 아, 권사님.
아, 예수님을 영접하고 나니까 이 마음에 갈증이 있던 것이 다 사라져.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느니라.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딸입니다. 용감하게 살겠습니다.
사칭하여 사기를 일삼아온 일당이 경찰에 잡혔다는 소식입니다.
한 푼만 주세요. 도와주세요.
It's not all about the angels who sang for him that day. Righteousness that I find within. It's all about his precious blood. So it's about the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무것도 사랑할 만한 것이 없는 그러한 교회인데 주께서 이 땅을 사랑하셨듯이 너희도 그렇게 서로 사랑하라고. 이 세상을 사랑하신 말구유와도 같은 돼지우리와도 같은 이 세상을 사랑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우리가 서로를 보듬으면서 안아주면서 함께 아파하면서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 나가려고 하오니.
둘, 셋.
크리스마스!